탑 데미지도 세지나? 모르겠다.
데미 세질걸?
왜 안 나오냐? 아나, 위도우. 위도우 있다. 나 위도우 잡으러 간다. 아유, 걸렸다.
위도.
짤.
어, 예.
됐다.
살렸다. 또 한 번 죽이자.
아, 그게 아니라 내가 뒤질 것 같아. <laughs> 오케이, 나이스.
<laughs>
뒤질 뻔했네.
아,
<laughs> 오.
미친 레이저.
질 있는 줄 알고 질부창 긁었는데 딜이 없네.
<laughs>
뒤질 뻔했다. 위도우 치료돼 버렸어, 씨발. 그거 한 방 맞고? 정신 환자가 아니고.
죽는다. 못 살린다.
못 살려.
살리면 기적. 막았어요. 제발.
앙.
큰일 났는데. 개뻘궁. <laughs> 개뻘궁. 힐 밴 막았다, 나.
호로호.
창조주. 이거는 어디로 가는 거? 살았네.
파라 나왔다, 파라. 뭐야, 파라 소리가 아니네?
아니야.
알아, 아니야.
어,
가스 소리 났었는데 파라가 아니네.
어.
달달하게 먹네, 아주.
개맛있노. 앙, 종마팅. 또 괴롭히러 가야 돼.
이거 자리야 같이.
아하. 야, 너 골로 가면 죽어.
는
<laughs> 나는 살아도 넌 죽어요.
그러니까 이게 넘어가지네.
야, 어떻게 넘어가지?
야, 이거 방향 너무 좋아.
지붕,
오히려 타.
지붕이.
어, 시그마 있는데 위에. 아, 글로 가면 죽는다. 거기 케어 안 된다, 거기. 거기 케어 안 된다고. 에펠타워. 죽었다, 드디어. 아, 이러면 뭐해, 살리는데. 아, 이제 궁 쓰겠다.
진짜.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.
<laughs> 아니,
쟤네 나한테 어그로 걸려있어 지금 힐러.
아,
야, 호구다.
호그?
어. <laughs> 씨발. 와! 방벽 뒤에 있으면 안 오는가?
아, 너무 깝쳤다.
와,
<laughs>
와,
아,
죽을 뻔했다.
깝치다가 죽었네.
개끼벌레.
아나가 힐 밴을 <laughs> 그냥 씨발. 내가 너무 깝치니까 뒤에서 바로 그냥 힐 밴 던져버리는데.
그치. 너무 맛있게 먹네.
와우, 오검 개맛있다. 어어어.
너무 맛있게 먹네.
뒤집어했네. 자리야 너무 잘 잡아주고요. 진짜 맛있다.
예.
이거 자리야 팟쥐.
아니야 아니야, 날 거야 아마. 마지막에 내가 다 먹었어.
알아. 그러니까 알아. 자리야 너무 잘 먹고 와서.
아, 맛있,
첫 번째 게 파티네?
뭐래, 이거.
또
맛있겠다.
허공배기.
메이 못 보고 그냥 지나가는 거 보소.